자리에 앉으세요. 불교성전 700페이지를 펴세요. 700페이지를 펴면 행운이 따를 거예요. 세븐이니까요. 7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래서 행복하고, 또 펴니까 700페이지라서 행복하고, 또 부처님 전에 불공을 드리니까 행복하고, 또 음성공양을 왕생극락의 노래를 부르니까 또 행복하고, 그래서 공양이 우리를 행복하게 한다. 그래서 여기에 700페이지는 공양에 대한 이야기예요. 뭐 가르는 양, 뭐 사르는 양, 또 바르는 양 이런 그런 것과 꽃과 꽃 아래 또 향유, 기름 뭐 이런 물질적인 공양구를 처음에 말씀을 하십니다. 물질적인. 부처님한테 공양 올린다 하면 다 대부분 이제 향공양, 초공양, 쌀공양 뭐 이런 거 생각하잖아요. 돈 공양 이런 거. 그래서 우리가 아는 흔한 그런 물질적 공양을 얘기하고 중간쯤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든 공양 가운데는 법공양이 으뜸이 된대요. 물질 공양도 좋은데 더 좋은 게 법공양. 우리 금강경에서 자주 말씀하시잖아요. 칠보로 삼천대천세계로 우주를 가득 채운다 해도 금강경 사구게 중에 하나라도 그 수지, 독송, 사경 하는 그것보다도 못하다. 그러니까 100만 금을 여러분들이 보시한다 해도 1억 보시하는 사람이 더 낫겠어요? 아니면 금강경을 말하는 사람이 더 복이 많겠어요? 경전을 말씀하시는 우리 절에 가자라고 하는 사람이 공덕이 더 큰 거예요. 오늘 금강경 강의를 하는데, 법화경 강의를 하는데, 이런 보현행호품 강의를 하고 불공을 드리잖아요. 부처님 전에. 이럴 때 절에 와가지고 조용히 와가지고 1억을 딱 놓고 그냥 갔어. 아, 훌륭하잖아요. 1억 딱 놓고. 그게 더 나을까요? 야, 친구야, 오늘 절에 가자. 밥 먹으러 가자. <laughs> 밥 먹으러 간 김에 <laughs> 밥 먹으러 법당에 들어가 보자 했더니 법당에 딱 들어갔더니 이런 강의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누가 더 복이 많겠어요? 복을 많이 짓는 거겠어요? 당연히 법당에 와서 법문을 듣고 부처님 전에 불공 올리는 사람이 훨씬 더 그 복이 더 많죠. 우리는 1억이라는 돈은 정말 큰 돈이잖아요. 그것을 더 부러워하는데 그것보다 불법을 만나서 이렇게 기도하고 법문 듣고 하는 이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귀한 거다라는 생각을 가져야 돼요.
우리 모두 다 돈 많이 벌고 싶고 돈 많이 부처님 전에 공양 올리고 싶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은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법공양이다. 그렇다면 돈 많은 거 부럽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예. 그런 데 대해서 이렇게 마음을 빨리 정리하고 빨리 이렇게 마음을 내려놓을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지 진실의 눈이 떠져요. 자, 법공양이 가장 으뜸이 되는데, 그런데 법공양은 무슨 법공양? 뭘까요? 법공양이 책을 출판하면서 책 나눠주는 게 법공양이죠? 우리는 이제 뭐 이렇게 49재 지내면 항상 법공양을 많이 해요. 여러분들이 49재 이제 끝나는 날, 회향하는 날, 그래도 뭐 이렇게 찾아오시는 분들도 많고, 기도해 주신 스님도 고맙고, 뭐 그래서 내가 공양을 좀 올리고 싶은데 제비는 또 제비고, 그래서 이제 가장 쉽게 하는 게 수건 공양. <laughs> 네, 수건. 그 타월 집에 가가지고 이제 맞춰가지고 극락왕생 해가지고 이렇게 수건 공양을 이제 제일 쉽게 하죠. 더 나은 것은 법공양이죠. 금강경을 찍어가지고 법화경을 찍어가지고. 근데 이거는 가만 생각해 보니까 그러면 비용이 많이 드네? 그래서 또 쉽게 하기가 어려워요. 이렇게 뭐 3권, 4권 할 게 아니고 한번 30권, 50권, 뭐 100권 이렇게 하니까 뭐 하나에 1,000원도 아니고 하나에 대부분 뭐 10,000원, 뭐 20,000원씩 하고 뭐 이러니까 100권 하면 100만 원, 어우 세상에, 그 부담이 크잖아요. 그래서 안 하시는 분도 있고, 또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지 라고 해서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법공양은 그 책을 부처님 경전을 이렇게 해서 보시를 하는 이런 것이 법공양이 맞지만 그거보다도 더 훌륭한 공양이 있어요. 여기 나오잖아요. 부처님 말씀대로 수행하는 것이 법공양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삼귀하고 예불하는 거, 그게 법공양이에요. 절에 와가지고 이렇게 불전에 올려오셔서 부처님 전에 삼배하는 거, 이게 법공양인 거예요. 내 몸으로 와서 공양을 하는 거예요. 돈 안 내도 상관없어요. 초, 향 이런 거 안 켜도 안 올려도 상관없어. 그냥 부처님 앞에 서기만 해도 그것이 공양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걸 공양이라고 여겨야 돼요. 귀중하다, 소중하다. 부처님 앞에 서는 게.
또 좌선한다고 더 이뭣고 한다라고 이렇게 사경한다라고 또 옴마니 반메한다고 신묘장구 대단을 막 외운다고 하는 이런 것들도 법공양인 거예요. 그리고 또 중생들을 이롭게 하는 남을 돕는 것이 진짜 법공양이에요. 남을 돕는 거, 어려운 사람, 배고픈 사람 밥 주고 아픈 사람 이제 낫게 해주는 이런 것이 진짜 법공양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남을 이롭게 하는데 최선을 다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우리 황룡사도 남을 이롭게 하는데 최선을 다해야 돼요. 그리고 급식을 하고 이랬는데 이제 요즘에는 떡을 계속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떡이 맛이 없어졌어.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서 받으러 오는 사람이 많이 줄어가지고 이제 내가 요리를 다시 시작을 해야 되나 이러면서, 제가 요리를 하면 또 잘해요. 이렇게 <laughs> 요리를 하면. 제가 그 전에 우리 무료급식 할 때는 제가 떡는 거, 볶는 거는 제가 다 했거든요. 제가 힘이 세잖아요. 그래서 보살님들이 제 음식 재료를 다 잘라주고 다 이제 다듬어주면 저는 그걸 가지고 가지볶음, 오이볶음, 또 감자볶음, 호박볶음 이런 나물들을 다 볶았어요. 그리고 또 잘할 수 있는 게 제가 콩나물 무침을 또 잘해요. <laughs> 여러분들이 이제 콩나물 다 따듬어주면 그걸 이제 데쳐요. 데쳐가지고 많으니까 보살님들이 하기 힘들어. 양이 많으니까 그거 떠내려면 힘들잖아요. 많으니까 떠내가지고 이제 바로 해서 데치는 걸 너무 많이 데치면 안 돼. 적당히 데치는 거 다 알잖아요. <laughs> 그래. 데쳐가지고 쪼물쪼물. 저는 그래 고춧가루 넣는 무침이 더 맛있더라고. 그래서 항상 고춧가루를 넣어가지고 그래요. 무치면 정말 정말 맛있어요. 마늘 안 넣어도 정말 좋아요. 저는 마늘 들어가는 음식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우리 절에서 하는 나물들은 그렇게 해가지고 마늘 안 넣고 정말 맛있게 잘 만들었었어요. 그때는 맛있게 했는데 지금 하면 잘할 수 있나 모르겠네. 다시 또 해야 되지 않나? 자, 그래서 남을 이롭게 하는 공양이에요. 그리고 중생을 거두어주는 공양. 이렇게 거두어준다 라는 것은 어렵고 힘든 사람을 받아준다는 거잖아요. 술 먹고 오는 사람을 어떻게 받아줘야 되나. 와가지고 이제 이렇게 주정하고 또는 뭐 화를 막 내고 뭐 싸우기도 하고. 이 앞에 급식하는 데서 자주 싸우거든요. 이렇게 요즘에는 사람이 별로 안 오니까 잘 안 싸우는데 많이 오면 항상 줄 기다리는 거 이런 거 가지고 맨날 싸워요.
밖에서 싸우는 소리 나면 난 어쩔 줄 몰라가지고, 내가 어떻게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laughs> 중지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참 그렇습니다. 그것 때문에 싸우고 나서 또 나한테 또 찾아오는 사람도 있어. 찾아와가지고 스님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비리가 너무 많아요. 비리를 고발합니다라면서 급식하는데 무슨 비리가 있겠어. <laughs> 비리. 근데 비리가 있대. 그래. 누구 나눠주는 사람은 갈 때 그냥 가지 않고 봉지다 잔뜩 싸가지 간대. 아니, 싸가지 가면 좀 어때요? <laughs> 절에서도 싸가지 가라고 그냥 해주기도 하는데 받아가는 사람들은 같이 옆에서 약간 봉사하는 사람들은 그게 비리라고 이제 <laughs> 그게 그런 식으로 운영되면 안 돼요라고 하면서, 아, 그런 식으로 운영하면 돼. 하는 사람하고 사용자 측과 받아가는 사람 측하고 이만큼 달라. 이제. 아, 그렇게 하라고 일부러 그렇게 하는데요. 그래도 아니라고. <laughs> 아닌 거 아니라고. 이건 아니라고. 그렇게. 하여간에 이제 와서 화를 막 버럭 화를 내고, 술 주정을 하듯이 이렇게 하고 하면 참 난감하죠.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현명할까? 이건 문제가 딱 생긴 거잖아요. 어떤 그 평온한 가운데 파도가 큰 해일이 밀려온 거예요. 태풍이 밀려왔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쫓아내야 되나? 술 드시고 오지 마세요. 이렇게. 경찰도 불러봤어요. <laughs> 경찰도 몇 번 불러봤는데 아무 소용없어요. 왜냐하면 이분들은 벌써 경험이 많아. <laughs> 경험이 많아가지고 경찰에 여러 번 가봐가지고 알아. 우리나라 경찰들이 얼마나 착하다는 걸 알아. 우리처럼 경찰 안 가본 사람 경찰 딱딱 무섭잖아요. <laughs> 근데 이분들은 하나도 안 무서워해요. 그냥 경찰들이 좀 이렇게 옆에서 달래다가 간다는 거 알아요. 할 수 있는 게 잘 없어요. 그래서 또 오고 또 오고 그러시는데 경찰 불러도 안 되지. 또 나는 화낼 줄 모르니까 쫓아낼 수도 없고, 또 쫓아내도 안 될 것 같잖아. 스님이 버럭 화를 내면서 몽둥이 짚고 이러면 다시는 오기만 해봐라 이러면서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받아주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또 받아주니까 또 안에서 이제 큰 소리 치고 막 같이 저랑 차 마시면서 막 보살님들한테 욕하고 막 이제 그 성적인 이상한 발언하고 막 이러고, 그러니까 같이 있는 분들한테 너무 미안한 거예요. 나야 뭐 그렇게 견딜 수 있는데, 아, 참 뭐 힘들다. 그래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런데 이제 드는 생각이, 평지에 풍파가 생기면, 그러니까 어떤 사고가 생긴 거잖아요. 사고, 어떤 일이 생겼으면 아픔이 있게 마련이구나. 이제 태풍이 불었으면 그냥 지나가진 않아요. 그래서 쫓아내는 것도 문제가 크고, 그렇다고 받아줄 수밖에 없는데 받아주면 감당을 해야 되지 않겠나.
또 우리가 다 같이 받아줘야 되지 않겠나. 우리 이렇게 저를 포함해서 우리 부처님 제자들이잖아요. 부처님 제자들은 사람이 10번을 잘못해도 10번을 다 용서해 주는 게 우리 부처님 제자들 아닙니까? 그렇게 배우고 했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사람들이 용서해 주면 더 잘못을 더 계속하더라 라고 하니까 따끔하게 이제 못하게 지적하고 하지 말라 막 이렇게 싸워야 된다라고도 하는데, 그런 거는 뭐 정부가 잘못하고 그렇게 할 때는 싸울 수 있겠지만, 우리 전내에서 누군가 술 먹고 와서 뭐 하고 또 누군가 이제 뭐 이렇게 도둑질을 하고 뭐 하고 하는 것들은 우리 내부에서는 이렇게 용서해주고 친절하게 해주고 자비롭게 받아줘야 되지 않겠나? 받아주면 또 와서 또 하겠죠. 받아주니까 또 오는 거예요. 받아주니까 또 와요. 계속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지만 계속 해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중생을 거두어주는 공양이다. 여러분들도 그런 일이 생기기도 하고, 또 여러분들은 또 세속에 있으니까 형제들이나 부모 이런 게 또 있어요. 형제 중에 한 명이나 두 명이 안 좋으면 이제 자꾸 돈 달라고 하기도 하고, 어려움에 처하고 있으면 야, 짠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런 동생이나 형 이런 분들이 있으면 이제 나도 넉넉지 못하지만 조금이라도 용돈이라도 주기도 하고 선물이라도 주기도 하고 전화라도 주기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 것들이 이제 중생을 거두어주는 그런 공양이겠죠. 그리고 중생의 고통을 대신 받는 거, 이거는 진짜 쉽지가 않아. 이거는 경전 공부를 하지 않으면, 불도를 닦지 않으면 이 정도까지 안 해. 중생의 고통을 대신 받는 거예요. 한 번씩 얘기하죠. 내가 감기 걸리니까 여러분들이 그 전염병인데 저한테 주세요, 스님. <laughs> 저한테 스님 감기를 저한테 주세요. 제가 맞을 테니까 스님 뚝 가세요. 라고. 그것이 이제 대신 받는 공양. 여러분들은 자식을 다 키워봤으니까 자식이 아프면 내가 대신 아팠으면 얘 안 아프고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이 중생의 고통을 대신 받는 공양. 이것이 나랑 관계에 있는 자식이나 이런 분이 아니, 이런 사람이 아니고 누군가 인연이 있는 그 처음 만나는 사람이라도 그 사람이 아프면 그 사람은 불도를 만나서 행복하고 차라리 내가 아팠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갖는 것이 그 중생의 고통을 대신 받는 공양이고요. 실제로 대신 받기도 하고 그렇게 해요. 근데 이런 거는 참 이제 지혜가 필요하고 무지막지하게 대신 받고 이렇게 하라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좀 어려운 것이지만 내가 짓지도 않은 죄를 내가 덮어써서 받아야 되나?
때로는 이제 뭐 우리 보왕삼매로 온에도 그러잖아요. 이렇게 남에게 원망 받는 걸 싫어하지 말라고, 원망을 받아서 내가 성장도 하고, 또 억울함을 당해서 밝히려 하지 말라 이런 거 있잖아요. 억울함을 당해서 밝히려 하지 말라가 이런 거잖아요. 내가 잘못한 게 아닌데 이제 옆에 있는 친구가 잘못했는데 친구는 자수하지 않고 사람들이 나보고 네가 그랬지라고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하겠어요? 가만히 있어야지 뭐. <laughs> 가만히 내가 그랬지 뭐 할 수 없지 뭐 하면서 그렇게 가만히 있고 하는 것이 옆에 있는 친구의 고통을 대신 받는 거라 할 수 있습니다. 무조건 그러라는 것도 아닙니다. 이제 그런 상황이 있어요. 이렇게 아, 내가 이런 때는 받아내야겠구나 이렇게 할 때가 있습니다. 무조건 그러면 호구지. <laughs> 무조건 그러면 호구지. 호구는 되지 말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렇게 보살도의 정신은 굉장히 이렇게 사실 제가 지금 자꾸 여러분들 보고 지혜를 강조하면서 이런 걸 하라고 하는데, 경전에 나온 보살도의 정신은 그게 아니고 무작정 그냥 남의 고통을 대신 받고 남을 무작정 거두어주고, 심지어 내가 죽임을 당하더라도, 심지어 내가 큰 손해를 입더라도 무작정 다 하는 거였어요. 그런데 우리는 아직 그런 근기가 아니니까 조금 얍삽하게 좀 생각을 해가면서 <laughs> 적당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선근을 부지런히 닦는 공양이고 보살의 할 일을 버리지 않는 공양입니다. 우리가 보살이 어떤 걸 해야 되는지를 잘 공부를 해야 돼요. 그래서 아, 남의 고통도 대신 받는 것도 보살이 하는 일이구나. 또 이런 것 저런 것도 보살이 하는구나 라는 걸 알아야지 보살도를 잘 닦을 수 있습니다. 진리의 길에 옳게 나아가는 여 선남자여, 앞에 말한 많은 공양으로 얻은 공덕은 잠깐 동안의 법으로 공양한 공덕에 비하면 100분의 1도 1000분의 1도 백천구진 아유타분 가라분 삼분 수분 비유분 우반이사타분의 1에도 미치지 못한다. 그러니까 100억을 보시하는 것을 부러워하지 말고 그런 마음을 낼 수 있는 이런 진실한 마음을, 보살도의 마음을 낼 수 있는 그 마음을 부러워해야 돼요. 근데 그게 아니죠. 현실에서는 100억을 보시할 수 있는 그 경제력을 더 부럽지. <laughs> 그 경제력이 부러운 것은 당연한 거고요. 속세에 살면 당연히 스님들도 다 부러워하니까 당연히 부러운 거지만, 반드시 생각을 가져야 될 게 그것보다 더 부러운 것은 이렇게 보살도를